자, 오케이. 이번에는 할 거는 일단은 우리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뭔가 <laughs> 이제 좀 막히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일단은 9.66DD 나오죠, 파워가. 9.66DD. 잠깐 대문자 소문자 DD죠. 일단 제 생각에는 펫을 몇 마리 더 낄 수 있다 그러면 강력해지지 않을까. 지금 9마리 장착할 수 있는데 우리 펫을 더 낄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티어를 올리는 건데 가보도록 합시다. 도전하겠습니다. 1%까지 솔직히 아니고 15% 정도 도전 갑니다. 야, 한 번에 1000로벅인데? 그냥 <laughs> 이거 10군데만 가도 10,000로벅이거든요. 가보도록 할게요. 제발 15% 레전더리가 나온다고요? 아, 딱 나왔네. 야, 44%가 안 나왔는데? 야, 이거는 딱 3개만 노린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, 지금 얼마였죠? 처음에? 1099. 야, 1099 더하기 399. 아마 여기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기서 괜히 다른 게 나오면은 에픽이나 레전더리가 나오면 안 돼요. 저는 오히려 낮은 걸 원하고 있습니다. 아, 딱 떴네요. 요렇게 해서 일단 여기는 요렇게 끝났고, 그렇게 되면은 지금 조금 올랐네요. <laughs> 잠깐만, 3마리씩 10군데면 30개인데 남들보다 1개 정도 더 낄 수 있는 거네. 이거 굉장히 비효율적이긴 한데 가보도록 합시다. 더 강해지는 건 이 수밖에 없어. 가자. 이게 제 생각입니다. 더 강해지기 위해서. Epic, rare, rare. <laughs> 잠깐만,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나 미친 짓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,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아, 잠깐만. 아니야, 이런 상태로 하면 안 돼. 생각해보니까는 우리 이걸 먹고 해야죠. 한 번만 더 먹고 갑시다. 레전더리 나와라. 더하기 399죠? 아, 잠깐만, 이거 미친 짓 같은데? 한 번 더 해서 안 나오면은 레전더리 포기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. 아, 약간 옥이 생기네요.
야, 여기서 2000 썼는데? 넘어가는 게 아니야. 한 번만. 15%잖아. 3, 4, 5, 6, 6번 했잖아. 확률적으로 나올 때가 되긴 한 것 같은데? 일곱 번째. 아, 멈출게요. <laughs> 다음 갑시다. 다른 데서 좀 운이 좋을 수도 있지. 갑시다. 더하기 1099. Rare rare epic. 야, 레전더리 더럽게 안 나오는데? 다음 갈게요. 세 번째죠, 여기가. 네 번째. 레전더리도 좀 포기한다는 생각으로 가야겠다. 야, 안 나오네, 레전더리가. 다섯 번째. 야, 레전더리 안 나오는데? 여섯 번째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여기는 에픽이 섞여 잠깐만. 레어가 2개, 에픽 하나, 레전더리 하나인데? 야, 이거 머리가 갑자기 띵하네요. <laughs> 여기는 에픽도 안 나오네? 잠깐만, 이 정도면은 늘어나긴 했나? 아, 하나가 늘어났네요. 잠깐만, 뭐야. 펫 공간이잖아. 잠깐, 펫이 늘어나는 게 아니야? 펫 공간이야? 잠깐, 펫 공간 뭐야? 25 pet storage. Tier 4가 끝이야? 아, 더 없어요? 아, 펫에 더 끼는 거 아니었어? 잠깐만. 25 펫 공간이야? 아, 1000, 2000, 3000, 4000, 5000, 6000. 잠시만요. 아, 잠깐만. 펫 공간은 이렇게 해서 늘릴 수 있잖아.
아, 걔 호구짓 했네요.